자, 안녕하세요. PQQ입니다. 오늘은 제5인격 생존자 가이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은 바로 가보시죠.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의사 에밀리라고 부르는 캐릭터인데요. 치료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. 우선 주사기에 소모값이 없어가지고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쓰러지지만 않으면은 무제한으로 자위를 하면서 계속 건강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살인마 입장에서는 꽤나 짜증나는 놈입니다. 거기다 타인 치료하는 속도 60%, 자가치료 속도는 20% 빨라져서 팀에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캐릭터예요. 이런 식으로 한 대 맞게 되면은 두 번째 맞았을 때는 기절인데 이렇게 주사기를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주사기를 사용을 해주면은 자위를 통해서 건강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 캐릭터는 변호사라는 캐릭터인데요. 영어 이름은 프레디라고 합니다. 버프 캐릭터고요. 자신 주변에 있는 팀원들의 발전기 돌리는 속도, 치료 속도, 파괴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 인격 시스템을 통해 이 능력을 극대화시켜 버프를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거기다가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지도를 소모값 없이 사용이 가능한데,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맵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도를 통해 가지고 이동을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팀원 위치로 수시로 확인하고 팀원의 곁으로 갈 수도 있는 정말 뭐 팀플레이 할 수 있는 그런 버프 캐릭터예요. 자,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자선가라는 캐릭터인데요. 어그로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. 창문 판자 넘어가는 속도가 15% 빨라짐으로써 현재 제5인격 내에서는 모든 캐릭터 중에서는 속도가 가장 빠른 캐릭터입니다. 거기다 손전등 사용시간이 2배로 늘어나가지고 손전등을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따라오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판자를 내려주고 손전등을 비춰서 눈을 부시게 해가지고 살짝 동안 기절을 만드는 이런 캐릭터예요. 이 손전등을 잘 쓰면은 굉장히 어그로를 잘 끌어줄 수 있답니다. 이 캐릭터는 정원사 엠마라는 캐릭터입니다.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우리한테 흔히들 굉장히 친숙한, 제5인격을 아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친숙한 캐릭터인데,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초보자에게 진짜 좋은 캐릭터입니다. 우선 스킬 체크 범위가, 성공 범위가 크게 늘어나서 스킬 체크를 힘들어하는 뉴비도 쉽게 터트리지 않고 안전하게 발전기를 돌릴 수 있고요. 의자에서 더 오래 버틸 수 있어서 붙잡혔다 하더라도 팀원들을 위해 시간을 더 벌 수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스킬 체크 범위가 굉장히 늘어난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엠마 정원사라는 캐릭터는 오른쪽 위에 공구상자 소모값이 없어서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의자를 부실 수가 있어요. 살인마 근처에 이 자기가 돌릴 발전기 근처에 이런 식으로 의자를 부시고 발전기를 돌려주게 된다면은 붙잡히게 되더라도 발버둥을 쳐가지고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현명하게 플레이 해주면은 굉장히 도움에 많이 될 겁니다. 하지만 이 무제한이더라도 이 의자를 부수는데 집중하면 발전기 돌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것 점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의자를 부시면 부실수록 의자의 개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부시는 속도가 줄어듭니다. 자, 이 캐릭터는 용병이라는 캐릭터인데요. 어그로에 특화된 고난이도 캐릭터입니다. 이 캐릭터를 잘 다루게 된다면은 하이 랭커들도 이 생존자를 할 때 이 용병이라는 캐릭터를 자주 사용을 해주는데요. 우선 창문이랑 판자 넘는 속도가 10% 빨라지게 되고요. 팔굽 보호대의 사용 횟수가 더 늘어나게 되는데 이 도구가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요. 어떻게 하냐면은 벽 쪽으로 가게 된 다음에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벽 쪽에 붙었을 때 한 번에 슝 해가지고 살인마의 어그로를 뺄 수 있는 그런, 이렇게 정말 좀 쓰기가 어려워요. 자, 이렇게 앞으로 가다가 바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 건데, 이거를 잘 쓰게 된다면은 자유자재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런 식으로 잘 어그로를 빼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한 번 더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공격을 받았을 때 15초 뒤에 가서야 상처 입은 상태로 들어가게 되며 의자에 묶이더라도 의자가 날아가는 시간이 30% 늘어나게 돼서 끈질기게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페널티로 공격을 받을 때마다 치료받는 데 드는 시간이 20% 늘어나고 최대 100%, 발전기 돌리는 속도는 25% 느려지게 됩니다. 자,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한 대를 맞게 되면 오른쪽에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15초 동안 이렇게 상처 입은 상태를 가기 위해서는 15초라는 시간이 들어요. 다른 캐릭터들은 한 대 맞으면 바로 반이 찼잖아요. 근데 이 캐릭터는 어그로의 특성이 좋은 캐릭터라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오래 버틸 수가 있습니다. 이 캐릭터는 공군이라는 캐릭터입니다. 구출하는 데 특화된 캐릭터고요. 우선 판자 창문 넘는 속도가 10% 빨라집니다. 팀원이 의자에 묶였을 때 발전기 돌리는 속도가 무려 60%나 느려져서 강제로 팀원을 구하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<laughs> 캐릭터예요. 그리고 신호탄을 쐈을 때 살인마가 스턴 상태에 30% 더 오래 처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신호탄은 단 한 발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굉장히 잘 사용을 해줘야 해요. 그리고 잡힌다 하더라도 의자에서 30% 더 오래 버틸 수 있어서 약간 팀원들을 보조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신호탄을 한번 쏴보러 갈까요? 자, 이런 식으로 일정 거리를 그 살인마와 유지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신호탄이 되게 되는데요. 이렇게 도망갈 때쯤 이렇게 신호탄을 빵 한번 쏘게 되면은 살인마가 살짝 기절에 걸리게 됩니다. 이런 거를 사용해가지고 우리 팀을 구출해 <laughs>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도망갈 때도 사용해 줄 수 있고, 굉장히 여러모로 재미있는 캐릭터입니다. 자, 이 캐릭터는 행운아라는 캐릭터고요. 럭키 가이라고 볼 수 있죠. 이 캐릭터는 정말 뭐 단순합니다. 뭐 따로 스킬도 없는 게 보이시죠? 자, 이 행운아라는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상자를 누르게 되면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, 조향사 이거를 한번 얻어볼게요. 오호, 운이 좋네요 오늘은. 자, 이렇게 원하는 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럭키 가이 행운아, 말 그대로 행운이 좋아야지 원하는 아이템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 캐릭터를 세 줄 요약을 잠깐 해드리자면은 장애물 넘는 속도랑 판자 넘어뜨리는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어그로 끌어주는데 특화된 캐릭터예요. 그리고 이 럭비공을 잘 사용을 해주면은 살인마도 밀칠 수 <laughs> 있어가지고 살인마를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라서 가장 저가 최애캐입니다. 이 자식 나만 쫓아오잖아. 한번 써줄게요. 마술사는 그냥 간단합니다. 발전기 돌리는 캐릭터예요. 네. 그리고 이게 마술봉으로 그 도망가는 것도 되게 좋아가지고 편합니다. 도망가는 것도. 오케이, 나이스. 모험가는 스텔스에 <laughs> 특화된 캐릭터입니다. 뭐 넘는 거, 창문 넘는다든지 뭐 판자 엎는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살인마한테 알람이 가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 모험가라는 캐릭터는 알람이 살인마한테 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도망다니는데 굉장히 좋고요. 근데 여기서 반대로 안 좋은 점은 이 스킬 체크가 굉장히 작아요. 이게 보시는 것 같이 스킬 체크가 되게 쪼그라든 거 보이시죠? 30%가 줄어들어 있어가지고 스킬 체크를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들한테는 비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모험가의 스킬인 걸리버 여행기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몸집이 작아지게 돼가지고 살인마의 눈을 피해가지고 도망다닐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캐릭터가 5개가 남았는데 나머지 캐릭터들은 캐릭터가 없어서 미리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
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기계사라는 캐릭터인데요. 발전기 수리에 특화된 고난이도 캐릭터입니다. 최악의 페널티를 2개나 가지고 있는데요. 먼저 상처 입은 팀원 한 명당 발전기 돌리는 속도가 45% 감소가 됩니다. 4명이 다 상처 입는 경우에는 발전기 진도가 아예 안 나갑니다. 그리고 창문 판자 넘는 속도가 30% 감소되고요. 이쯤 되면은 아 뭐야 쓰레기 캐릭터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기계사한테는 조종할 수 있는 로봇이 있습니다. 로봇을 2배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요. 로봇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기계사라해도 실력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. 팀원이 상처 입는 바람에 발전기 돌리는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는 로봇을 통해 발전기를 돌릴 수 있어요. 로봇은 페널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버프 덕에 로봇으로 돌려도 속도가 25% 빨라진다고 합니다. 본체도 실은 발전기 속도가 35% 빠른 편이지만 페널티가 발동되면은 다시 느려지는 아주 어려운 캐릭터예요. 이 캐릭터는 발전기 수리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. 발전기 수리 속도가 30% 빨라지게 되고요. 마치 박쥐처럼 소리를 통해 주변을 볼 수 있습니다. 걷거나 달릴 때 들고 있는 지팡이로 땅바닥을 두드려가지고 두드릴 때 생기는 음파를 통해 주변을 볼 수가 있고요. 먼 곳은 엄청나게 깜깜합니다. 그리고 도구를 터치하면은, 지팡이를 터치하면은 힘껏 세게 바닥을 내려치게 되는데 쿨타임은 50초고요. 커다란 음파가 맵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수리된 발전기, 이동 중인 팀원, 살인마 위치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살인마의 위치는 팀원들에게도 공유가 됩니다. 페널티로는 기계사처럼 창문 판자 넘어가는 속도가 30% 감소라는 게 있는데 이로 인해 살인마를 따돌리는 게 꽤나 까다로운 편이에요. 애초에 앞이 새까맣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액션 속도까지 느리기까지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인데 팀원이 어그로를 끌며 살인마를 잘 붙들어만 준다면은 빠른 수리 속도로 팀에 큰 공헌을 줍니다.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살인마한테 들키고 쫓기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한마디로 팀원에게 많은 의지를 하는 캐릭터예요. 이 캐릭터는 사제라는 캐릭터인데요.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갑자기 포탈을 만들어가지고 막 날아가고 막 그런 캐릭터 있죠? 이 캐릭터는 포탈을 사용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이 캐릭터는 조향사라는 캐릭터인데요. 이 향수라는 그 아이템이 굉장히 매력적인 게 향수를 쓰고 나서 한 대를 맞았더라도 그 향수를 다시 10초 안에 사용을 해가지고 누르게 되면은 맞기 전 상황, 그러니까 그 아이템을 썼던 그 상황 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굉장히 잘 사용해주면은 어그로를 잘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.
자, 마지막으로 카우보이입니다. 이 카우보이라는 캐릭터는 멀리서 밧줄을 이렇게 뺑글뺑글뺑글뺑글 돌려서 마찬가지로 그랩처럼 벤처럼 딱 이렇게 팀원을 끌고 와가지고 업고 다니는 그런 캐릭터예요. 이것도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이 캐릭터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 정말 뭐 신캐릭터인데 재밌는 캐릭터예요. 자, 이렇게 생존자 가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만든 영상이니만큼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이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피드백 바로 받고 감사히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큐바!